역대상 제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습과 심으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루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천 0백 명이었더라 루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아요 이스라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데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부와 종족대로 응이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목과 일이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큰 용사라. 그계보들을 계수하면 22,034명이며, 백엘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레에셀과 엘료에네와 오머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독과 알레메시니, 백엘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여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 2이0 0명이며 여디 아엘의 아들은 비란이요, 비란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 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하이니이 여디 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집에우두머리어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자가 만 칠천 이백 명이며 이대 아들은 수핌과 후핌이요 아엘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무나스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라스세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후빔과 숫빔의 누이 마아가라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무나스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아시니 슬로브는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게미오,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길라야세의 사손이라. 길라스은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스의 손자이며, 그의 누의 함몰레겟은 이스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헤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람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오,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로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로스를 낳았으나, 그들이 가두 원조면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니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론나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실아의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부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베토론과 우센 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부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세비오. 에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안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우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라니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한악과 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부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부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이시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김할과 아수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멸의 아들들은 아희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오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호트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브엘라요 얘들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부들을 계수하면 2만 6천명이었더라 제 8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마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우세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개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아나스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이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아내 후심과 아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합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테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강과, 여우스와, 사기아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아비듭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도 주민을 쫓아내더라. 아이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디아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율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오. 스바데아와 무슬람과, 히스기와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오. 야긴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무라슨 다 시무의 아들들이오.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토디아와, 이브드야와, 분누엘은다 사사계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하리아와, 아달리아와, 야아레시야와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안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로서 시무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슬을 낳고 기슬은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바알이라 무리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스이며아스는 여호와 아딸을 낳고 여와 호 딸은 알레멕과 아스마엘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빈누아를 낳았으며 빈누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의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오바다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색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다들을 울라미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9장 본 이스라엘이 그 계부대로 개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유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나셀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인이 그는 안미 후세 아들이요. 오무리의 손자요. 이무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마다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요. 베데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 노아의 증손, 호다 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 함의 아들 이븐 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븐 느야의 증손 루웨의 손자 스바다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들에게서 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아샤라이니 그는 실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에서의 현손이요, 아이드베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수훌의 손자요, 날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세니, 그는 아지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미스의 현손이요, 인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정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이 사람 중에서는, 무라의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하수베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세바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맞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디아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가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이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내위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정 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하신 엘르아설의 아들 비누하스가 예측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마의 아들 스가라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들에게 쓰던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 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네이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마다들 마티다라 하는 네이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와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서라는 떡을 맡아 안식일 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성하는 자가 있으니 고 레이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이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원의 조상 여위엘은 기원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슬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이호와 스가레와 미글로시며 미글로은 시므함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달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파을을 낳았으며, 유나단의 아들은 무리바알이라무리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아스이며, 아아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아세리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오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 오바디아와 하나니라 아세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제 10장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빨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팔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미 치매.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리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함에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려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새 아들과 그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간 곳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업들을 버리고 도망하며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부아산에 엎드려졌음을 보고 곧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당원의 신전에 단지라. 길랏, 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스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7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였기 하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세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제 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였고 왕의 하나님 여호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 와 앞에 언약을 맺음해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르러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사무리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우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여호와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학문 사람의 아들 야소부함은 삼십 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삼백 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우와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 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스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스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밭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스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우두 머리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들람불 다윗에게 이르때블레셋군더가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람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마가에 이르되 베들렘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하매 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렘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네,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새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 아우 아비셀은 그세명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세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의 길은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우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눈놀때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배틀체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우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 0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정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렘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사뭇과, 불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잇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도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시프게와아우아 사람 일레와, 느도바 사람 마하레와, 느도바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맨 자손에 속한 기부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부나야와 가스 시네가에 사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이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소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이암과 우레 아들 엘리발과 무게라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바의 아들, 나하레와, 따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미팔과, 암문사람 셀렉과, 스루의 아들 요압의 무기잡은자 베로사람 나하레와, 이대사람 이라와, 이대사람 가렛과 햇사람 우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박과, 루벤자선 시사의 아들, 곧 루우벤자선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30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사람 요사박과, 아스드라사람 우시야와 아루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지스 사람 요하와 마하의 사람 엘리엘과 엘람의 아들 여리베와 요사 이이야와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백과 무서바 사람 야아시엘이더라제 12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손을 돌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집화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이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부하사란 스마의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웨에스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사람 예후와 기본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예레미야와 야시엘과 요한안과 그들의 사람 요사밧과 일루세와 여리묵과 부아랴와 스마리아와 하룻 사람 스바댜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부함이며 그들 사람 여로 마의 아들 요엘라와 스뱌다더라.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세이루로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베다요. 셋째는 엘리아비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아요 여섯째는 아떼요. 일곱째는 엘리에리오 여덟째는 요하나니오 아홉째는 엘사바시오. 열째는 예레미아요 열한째는 막반네라. 이 가차손이 군대 지휘관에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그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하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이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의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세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워낙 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시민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료할 때, 에블레셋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들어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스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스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환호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하라스 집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대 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루데인이 다무하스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대를 쳤으니. 그들은 다큰 용사여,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 세계로 들어와서 돕고자 함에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세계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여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몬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네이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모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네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용사가 2만 8백명이요. 무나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만 8,000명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수블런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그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레 중에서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만 7천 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베자손과 가차선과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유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잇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한 마음으로 다잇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우리가 거기서 다잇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사갈과 스블론과 납달리까지도 낙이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었더라.